아, 워시타워 에이에스 하시다가 타일이 깨지셨대요. 드러내 볼까요? 와우. 뭘로만. <laughs> 와우. 참. 어, 붙지가 않은 거죠. 제대로 붙지 않은 거고 빈 공간이 많아서
어, 어,
터진 거죠.
아.
이 타일로만 이렇게 단을 만드는 게 왜 하자가 많냐고 하냐면, 이런 식으로 이제 빈 공간이 많으면 깨져요. 백 퍼센트. 다른 데 문제가 없을까 모르겠네요. 접착제로만 이런 식으로 단을 만드는 거는, 접착제로만 이렇게 단을 만들면 바닥하고 제대로 접착이 안 돼요. 접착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줄눈을 커팅하고 타일을 분리할 겁니다. 타일 위에 타일 접착이 이렇게 하자가 많아요. 자, 몰타를 작업하고 단을 연장한 데는 지금 제대로 떨어지지가 않아요. 근데 타일 위에다 그냥 이렇게 한 데는 그냥 다 떨어져요. 이게 미장하고 일반 그 폐타일 저층하고 차이예요. 차 표면을 정리하고 요 면을 샌딩을 할 거예요. 샌딩하고 작업은 드라이피스 들어갑니다. 이 표면을 샌딩하는 이유는 접착제가 바닥과 유기적으로 잘 붙으라고 하는 거예요. 이 타일 위에 어떤 걸 붙여도 잘 안 붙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 거죠. 하자 방지 차원에서 해드리는 겁니다. 이제 접착제도 드라이피스 이상급을 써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이런 거 작업할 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저가 배갑착에다 백시멘트 섞고 거기에다 극결을 섞는 방법이 있어요. 진짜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. 타일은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돈을 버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런 편법들을 많이 써요. 드라이피스는 그런 편법을 안 쓰고도 시간만 조금 더 들이면 튼튼하게 굳기 때문에 저는 드라이피스 좀 작업을 해요. 항상. 양생 시간 세 시간 정도면 튼튼하게 매직까지 둘 수가 있습니다. 드라이피스가 이렇게 밀려 나올 정도로 계속 비벼줘야 돼요. 그래야지 공기가 빠지고 빈 공간 없이 압착이 돼요. 수평도 안 맞네요. 수평도 안 맞고 제대로 안 놓으면 상관없네. 네. 이제 완전 한 미터 들어가요. 처음으로 이렇게.